아직도 오버씨를 구독하지 않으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니까 많이 눌러주세요. 한국 시간으로 이십삼 일 한화디펜스가 호주 현지에서 K nine 자주포와 보병 전투장갑차 등을 제조할 수 있는 대규모 생산 부지를 확정지어 처음으로 해외의 생산 거점을 확보한 가운데, 지난 일 일 이집트 카이로에서는 K nine 자주포 수출 계약 체결 소식이 들려오는 등 현재 K nine 자주포는 아시아, 유럽, 오세아니아 지역을 넘어 중동과 아프리카에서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실제로 자주포는 화력전, 전투차량 제압, 보병부대 지원 등의 임무를 완벽하게 수행할 수 있어야 하는데 K nine 자주포의 경우 성능 자체만 놓고 봤을 때도 미국의 팔라딘보다 우위에 있으며 내구성에 있어서 독일의 제식 자주포 팬저와 근소한 차이를 보이고 있으나 절반 이하의 가격을 자랑하고 있으며 향후 K nine 에이 투로 개량도 가능해 해외에서 인기가 높을 수밖에 없는 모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편 K nine 자주포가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수록 대만 내에서도 K nine 자주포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 조 바이든 미국 행정부가 대만의 첫 무기 수출을 승인함에 따라 이천이십삼 년부터 팔천육백억 원을 들여 팔라딘 자주포 총 사십 문을 인도받을 예정인 대만에서는 K nine 자주포와 관련해 이러한 기사들에서 알 수 있듯이 미국은 대만의 안정보장과 군사적 균형을 위해 팔라딘 자주포 삼십 문과 탄약 보급 차량 이십 대를 판매할 예정이나 대만 현지 매체들과 군사 전문가들은 최근 K nine 자주포 수입국이 늘어나고 있다고 전하며 인도 고산지대 라다크에서 중국군을 물리치고 있는 K nine 자주포를 예로 들며 팔라딘과 케이 나인의 성능을 비교하고 있는 상태인데, 그렇다면 현재 대만의 네티즌들은 이전부터 많은 관심을 보여왔던 K nine 자주포에 대해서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을지 관련 기사들과 각종 커뮤니티 사이트에 최근 올라오고 있는 댓글들을 바탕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팬저 이천 한 대를 살 돈으로 K nine 자주포 한 대와 K 텐 장갑차 두 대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 가격은 정말 미친 수준입니다. 북유럽 노르웨이부터 터키까지 모두 케이 나인을 구매하고 있습니다. 케이 나인이 중국과 러시아를 견제하는 최고의 무기라는 뜻이죠. 미국의 압박만 아니었다면 당연히 K nine 패키지를 구매했을 것입니다. 팔라딘은 케이 나인과 팬저의 경쟁 모델이 아닙니다. 케이 나인은 사거리와 발사속도, 탄도 중량 등 모든 면에서 우수합니다. 인도에서 계속 추가 구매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자동 역방향 추적 시스템과 자동 반격 시스템인데 이 부분이 팔라딘보다 뛰어납니다. 미국은 우리에게 낡은 무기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보호비로 많은 것을 요구하고 있네요. 중국인들이 케이 나인을 칭찬할 정도면 정말 우수한 무기인 것 같습니다. 기술만 훔쳐서 국산화할 수 있는 방법은 없겠습니까? 케이 나인이 체코의 차륜형 자주포보다 고급인 것은 인정합니다. 하지만 파키스탄의 에스에이치 십오보다는 성능이 떨어질 것 같습니다. 나는 한국산 무기를 구매하는 국가가 늘어났으면 좋겠습니다. 한국 무기는 중국에게 엄청난 위협입니다. 중화민국 국군은 인민해방군을 이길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한미일 연합군은 백 시간 내에 중국을 점령할 수 있습니다. K nine 자주포는 비행기를 격추시킬 수 있습니까? 중국군의 전투기를 격추시킬 수 있다면 정확도와 사거리를 인정하겠습니다. 어차피 세계 삼 차 대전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산발적인 소규모 충돌만 예상되므로 팔라딘과 케이 나인은 우리에게 불필요한 무기입니다. 케이 나인은 연평해전 때 여든 발의 포탄을 발사했지만 북한의 구식 곡사포에게 패배했습니다. 나는 외국인들이 케이 나인을 칭찬하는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연합군이 우크라이나를 지켜준다면 중국도 우리를 침공하지 못할 것입니다. 한국과 미국, 일본의 협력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자주포는 이엠피탄이나 지대공 미사일 한 발로 단숨에 고철로 변할 수 있습니다. 굳이 구매하려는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케이 나인이 인기 있는 이유는 사거리 연장탄으로 사거리를 두 배 이상 늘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도버해협, 대마도 해협, 대만 해협 등 모두 활용할 수 있습니다. 한국에는 훌륭한 무기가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일부만 사용하더라도 중국 본토의 오십 퍼센트는 붕괴될 것입니다. 조만간 중국인 신분증을 받기 싫다면 K nine 자주포를 구매하도록 정부를 압박해야 합니다. 가능하다면 자주포 외의 미사일도 수입해야 합니다. 등의 다양한 반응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만의 네티즌들은 경쟁사의 모델보다 뛰어난 성능과 가성비를 자랑하는 K nine 자주포를 칭찬하고 있었고, 일부는 한국을 본받아 방위산업의 경쟁력을 키워야 한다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아랍에미리트와 사조원대의 천궁투 계약을 시작으로 이집트와 이조원대의 K nine 자주포 계약을 맺는 등 올해 초부터 대규모 국산 무기체계 수출을 이어가고 있는 국내 방산업계는 개화기를 맞았다는 평가를 듣고 있고, 대만의 네티즌들 또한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우크라이나 사태와 양안 갈등을 예로 들며 최고의 성능을 자랑하는 한국산 첨단 무기 체계를 구매해야 된다고 외치고 있는 상황인데, 아무쪼록 합리적인 가격뿐만 아니라 원활한 유지 보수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진 K nine 자주포가 해외에서 더욱 사랑받길 바라고 맞춤형 수출 전략으로 인기를 끌고 있는 우리나라의 방위산업이 발전하길 기원합니다. 대한민국의 국방력과 관련된 해외 반응은 추가적인 이슈가 있을 시 구독자 여러분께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파이팅! 유튜브에 없는 당신의 궁금증, 오버씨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평생 무료입니다.